다리, 특히 종아리에 갑자기 통증이나 긴장감이 느껴지고 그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적이 있나요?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시도해도 계속 아프거나 무거운 느낌이 들고 마치 안에서 꽉 쥐어짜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련이나 피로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통증이 단지 근육 피로 때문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것이 시작이라면 혈전, 이미 다리 안쪽에 형성되고 있나요? 몇 주 전 정 선생님 72세의 은퇴한 사무직 근로자가 약간 다리를 절뚝거리며 내 병원에 왔습니다. 그는 선생님, 걸을 때는 오른쪽 종아리가 아픈데 쉬면 괜찮아요. 깊은 멍이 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부상도 없고 붓기도 없었습니다. 다만 둔하고 당기는 듯한 통증만 있었습니다. 우리가 초음파로 그의 다리를 검사했을 때 그의 깊은 정맥 중 하나를 이미 혈전이 맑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 이상 다리 통증만은 아니었습니다. 심부정맥 혈전증 무시하면 뇌졸중이나 폐색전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최민석 박사순환기 질환을 앓고 있는 수백 명의 노인을 치료한 혈관 전문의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70세가 넘으셨는데 설명할 수 없는 통증, 무거움 또는 한쪽 다리의 부기를 느낀다면, 특히 갑자기 나타난다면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혈전이 이미 형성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다리는 긴 강과 같습니다. 우리가 젊을 때는 혈액이 원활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흐름은 더 느려지고 혈관벽은 탄력성을 잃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거나 탈수 상태이거나 혈액들이 납혀 순환이 좋지 않아 혈액이 한 부위에 모이면 응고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무릎 뒤쪽이나 종아리에 가벼운 통증이나 뻐근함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전이 커지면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오지 못해 붓기, 따뜻함, 통증이 발생합니다. 정 선생님은 저는 그냥 늙은이가 아픈 줄 알고 연고까지 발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혈전이 폐로 옮겨갔다면 며칠 만에 그의 상태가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혈전이 얼마나 조용히 나타날 수 있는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개 붉어짐도 없고 뚜렷한 부상도 없습니다. 때때로 첫 번째 징후는 다리가 평소보다 무겁거나 팽팽하게 느껴지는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끔 사람들은 어느 날 아침 깨어났는데 한쪽 다리가 더 부어 보이거나 약간 붉어 보이기도 합니다. 여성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특히 수술을 받았거나 호르몬 약을 복용했거나 최근에 활동량이 줄었던 여성은 더욱 그렇습니다. 한국에서는 종종 오랜 시간 앉아서 시간을 보냅니다. 집에서든 가족 모임에서든 TV를 볼 때든요.
이러한 운동 부족은 노인의 혈전 형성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작은 경고를 보냅니다. 다만 일찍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혈전이 폐나 뇌로 이동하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폐색전증 또는 뇌졸중 둘 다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다리 통증이 근육 경련보다 더 심하거나 휴식을 취한 후에도 사라지지 않거나 종아리가 따뜻하고 부드럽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신체의 경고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우리 몸 내부에서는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한쪽 다리의 통증이나 무거움이 혈전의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그런 종류의 통증이 시작될 때 실제로 신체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맥을 다리에서 심장으로 혈액을 되돌려 보내는 부드러운 파이프라고 상상해 보세요. 심장에는 마치 작은 문과 같은 작은 판막이 있어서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판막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거나 탈수 상태이거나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혈액이 한 부위에 모이기 시작하면 그 정체된 혈액은 걸쭉해지기 시작합니다. 곧 혈소판과 단백질이 서로 붙어 혈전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를 우리는 혈전이라고 부릅니다. 혈전. 처음에는 쌀알 크기 정도로 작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종양이 커져서 그 정맥의 혈액 흐름을 막게 됩니다. 몸이 이를 감지하고 종아리나 허벅지 깊숙한 곳에 압박감, 열감, 둔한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약간 붉어지거나 다른 다리에 비해 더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리가 꽉 붕대로 감긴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혈관 벽을 누르는 혈전입니다. 위험은 이렇습니다. 혈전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면 혈류를 따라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폐에 도달하면 산소 흐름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폐색전증 그리고 몇 분 안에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뇌에 도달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졸중. 다리의 첫 징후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 병원에서 있었던 두 가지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 여사 75세인 그는 매일 저녁 몇 시간씩 드라마를 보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밤에 왼쪽 다리가 약간 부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단지 체내 수분 잔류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몇 주 후 그녀의 종아리는 아프고 만지면 뜨거워졌습니다. 우리가 검사했을 때 그녀의 깊은 정맥에는 이미 큰 혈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즉시 치료를 시작했고 다행히도 그녀는 완쾌되었습니다. 그녀는 나중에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 선생님, 제 다리 부기가 그렇게 심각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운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유씨 78세인 그는 다리 통증을 너무 오랫동안 무시했습니다. 그는 정맥류 때문인 줄 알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갑자기 호흡곤란을 느껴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습니다.
다리의 혈전이 폐로 옮겨갔습니다. 그는 살아남았지만 그 피해로 인해 몇 달 동안 몸이 약해지고 호흡이 가빠졌습니다. 그는 나에게 조용히 말했다. 좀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시다시피 초기 증상은 종종 미묘합니다. 그래서 혈전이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의사들조차 그들을 노인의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명확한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가진 사람들고 혈압, 당뇨병 또는 심장질환은 고되기 쉽습니다. 최근 수술을 받았거나 장거리 비행을 한 사람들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노인의 경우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심지어 몇 시간 동안 TV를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이 정체되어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한혈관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거의 70세 이상 인구 10명 중 1명 자신도 모르게 심부정맥 혈전증이 어느 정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지금 수백만 명의 노인들이 잠복성 혈전을 안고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는 두려워할 이유가 아니라 경각심을 가져야 할 이유입니다. 초기 증상을 알아차리면 생명의 위협이 되기 전에 혈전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예방이 종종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일 어떻게 앉고 움직이고 혈액순환을 관리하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혈류를 개선하고 혈전을 예방하고 다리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혈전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매일 다리를 가볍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습관입니다. 70대의 가장 좋은 약은 약이 아니라 의식과 작고 꾸준한 움직임입니다. 첫 번째, 매 시간마다 다리를 움직이세요. TV를 보든 책을 읽든 가족과 함께 앉아있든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있지 마세요. 45, 60분마다 일어서서 종아리를 늘리거나 2분만 걸어보세요. 쉽게 일어설 수 없다면 앉은 자세에서 발목을 굽히거나 발을 돌려보세요. 이 부드러운 동작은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되며 혈액이 다리에 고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두 번째, 하루 종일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탈수 현상은 혈액의 농도를 진하게 만들어 혈전이 생기기 쉽게 만듭니다. 일어난 후 물 한 컵을 마시고 1시간마다 조금씩 마시세요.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마세요. 꾸준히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주 물을 마시는 것을 잊어버린다면 의자나 침대 옆에 작은 컵을 놓아두세요. 제3다리를 꼬거나 같은 자세로 너무 오래 앉아 있지 마세요. 특히 장시간 다리를 꼬고 있으면 혈관이 압박되어 혈액 흐름이 제한됩니다. 두 발을 바닥에 납작하게 짚고 앉으세요. 가능하다면 작은 의자 위에 다리를 살짝 올려놓으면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혈액순환을 자연스럽게 돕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마늘, 양파, 고등어, 호두, 녹색 야채에는 혈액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식사에 호두 한 줌이나 구운 생선 한 조각을 추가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소금은 줄이고 채소는 더 많이 드세요. 소금은 물을 머금고 부기를 유발할 수 있지만 야채는 정맥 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오 건강 상태를 주의 깊게 관리하세요. 당뇨병, 고혈압, 고콜레스테롤이 있는 경우 처방된 대로 약을 복용하세요. 통제되지 않은 환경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혈전이 생길 가능성을 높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집에서 혈압을 측정하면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게 깊은 감동을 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몇 년 전에 나는 치료했다오 부인 79세이고 수술을 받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부어오르고 아팠으며 초기 단계의 혈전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매시간 천천히 걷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는 등 조언을 하나하나 따랐습니다. 3개월 후 그녀의 다리는 가벼워졌고 혈액순환도 좋아졌으며 그녀는 내가 결코 잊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최 선생님, 제가 친절하게 대해주면 몸이 말을 듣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말이 정확히 맞습니다. 우리 몸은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고 꾸준한 관리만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안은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것이라는 점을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한쪽 다리가 부어오르거나 따뜻해지거나 통증이 느껴지거나 갑자기 호흡곤란이나 가슴 통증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이는 혈전이 이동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긴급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마치기 전에 심호흡을 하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부터 어떤 작은 습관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매 시간마다 다리를 쭉 뻗으시겠어요? 아니면 물 한 잔 더 부어볼까요? 그런 작고 조용한 선택이 여러분을 보호해 줍니다. 고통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도 여러분을 보호해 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이것은 시니어톡라이프, 지혜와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동반자입니다.